비타민과 미네랄 공급. 상추는 비타민 A, C, K 및 엽산, 철분, 칼륨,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이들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항산화 효과. 상추에는 베타카로틴, 비타민 C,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체내 유해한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. 눈 건강. 상추에 포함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. 특히 황반변성과 같은 노화 관련 시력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소화 촉진. 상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체중 관리. 상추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 체중 관리에 이상적입니다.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수분 공급. 상추는 약 95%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체내 수분 보충에 기여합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에 중요합니다. 혈당 조절. 상추의 낮은 혈당 지수와 식이섬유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유익합니다. 심장 건강. 상추의 칼륨과 식이섬유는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건강을 지킵니다. 뼈 건강. 상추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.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강하게 합니다. 스트레스 완화. 상추에는 락투카리움 LACTUCARIUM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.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